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반도체를 공부하면서 조금 헷갈리는 그 측정 커브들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가 몇 가지 이제 측정 결과에 대한 곡선들이 나오는데 얘네들이 사실 비슷하게 생겨서 조금 헷갈려요. 네. 어디선가 보셨을 건데 요 세 가지, 위에 거, 가운데 거, 아래 거. 근데 특히 그 가운데 거, 아래 거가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요것들의 차이를 알아보고 어떻게 측정됐는지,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같은 거예요. 어떤 게 같은 걸까요? 두 개 중에 같은 건데. 네. 요거랑 요거요? 이거 비슷하게 생겼죠? 아니죠. 위에 거랑 요게, 요 두 가지가 같은 커브예요. 네. 이 두 개를 뭐라고 부르죠? 이 두 개를 transfer curve라 불러요. 그럼 요 녀석은요? 요 밑에 요 녀석의 이름은 output characteristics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요 위에 거는 transfer curve, 요 밑에 두 개 하나는 output characteristics인데 측정하는 방식이 약간 다르죠. 일단 transfer curve는 우리가 가장 많이 볼 거예요. 이 맨 밑에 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이 볼 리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transfer curve에 대해서 보면 일단 X축은 뭐죠? 예, gate voltage에 따라서 저- 뽑는 거죠. X축은 gate voltage. 그럼 Y축은요? 어떤 걸 측정하죠? 우리는 drain current를 측정해요. 자, 근데 근데 요 위에 거는 우리가 linear scale이죠. Linear scale로 측정한 거고 이 아래 거는 log scale로 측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눈금 간격이 다릅니다. 요 log scale의 그 그래프와 그 밑에 그래프가 굉장히 헷갈려요. 일단 output characteristics는 drain, drain voltage를 변화시키면서 측정을 한 거죠. 예. 그다음에 똑같이 drain current를 잰 거예요. 그러니까 Y축은 다 똑같죠, 지금. X축이 뭘 변화시키면서 측정을 했냐에 따라서 이 그래프의 이름과 여기서 알 수 있는 내용이 바뀌는 겁니다. 근데 잘 보시면 여기서 요 맨 밑에 그래프 원점을 지나죠, 그렇죠? 로그 아이디 그래프 원점 지날 수 있어요? 없어요? 원점 못 지나죠. 왜냐하면은 로그 값이 영이면 마이너스 무한대인 거잖아요. Drain current가. 그런 값이 있을 수 없으니까 얘는 절대 영 점을 지나지 않습니다. 원점을. 그럼 이제 이 그래프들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볼게요.
일단 요 두 개는 우리가 음, 똑같은 그래프인데 조금 보고자 하는 게 다릅니다. 우리 보통 우리가 요 밑에 거를 더 많이 써요. 이걸 더 많이 쓰는데 왜냐하면은 MOSFET의 특성은 사실 on보다는 이 off 특성을 볼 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여기가 지금 전류가 낮은 threshold voltage 미만인데 여기에 특성을 이 훨씬 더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밑에 걸 좀 더 많이 씁니다, 실제로는. 그러면 일단 위에 거부터 볼게요. 순서대로. 간단합니다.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정보는 별로 없어요. Threshold voltage 뽑아낼 수 있죠? 어떻게 뽑죠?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점에서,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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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절편과 만나는 점, 여기를 브이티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브이티를 뽑아낼 때 이 위에 그래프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밑에 그래프에서는 브이티 어떻게 뽑죠? 위에 그래프랑 좀 방법이 다르죠? 왜냐하면은 여기서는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점을 어? 뭔가 이상하죠? 그렇죠? 여기 뭔가 밑에 있을 텐데 뭔가 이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위에 것처럼 브이티를 뽑아내는 방법을 예, 점을 골라서 이렇게 잇는 그 선형 보간법이라 그러죠. 근데 반면에 이제 여기서는 밑에서는 constant current, 우리가 특정 current를 잡아요. 이게 백 나노 암페어가 되는, 예, current가 백 나노 암페어가 되는 점을 잡아서 그 점에 해당하는 voltage를 구하는 게 브이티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transfer curve에서 가장 중요한 거 브이티를 보는 방법은 예, 두 개가 살짝 달라요. 이 아래 거가 더 많이 쓰는 방법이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또 뭘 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네. 정말 중요한 거 subthreshold swing이죠. 우리가 요거의 기울기가 정말 중요하죠. 예를 들어 음, 이 녀석의 기울기가 누워 있어요. 이렇게 하늘색처럼 누워 있어요. 이렇게. 야, 그럼 이거는 정말 안 좋은 소자죠. 정말 안 좋은 소자죠. 왜냐하면은 영 볼트 걸었을 때 전류가 이만큼이나 흐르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 subthreshold swing을 볼 때 이 밑에 거를 씁니다. Subthreshold swing. 그 다음에 또 이 밑에는 뭐 볼 수 있어요? 스윙 말고. 중요한 거 다 볼 수 있네요. 자, 여기서 정리하죠. 브이티, subthreshold swing, 그 다음에 on-off ratio.
자, 실제로 연구에서 이 on-off ratio를 측정하는 방법은 VT 기준으로 특정 voltage만큼, 브이티 기준으로 특정 voltage만큼 내려가지고 이 둘 사이에 이제 그 current 양을 비교를 해요. 그래서 VT 플러스 델타 V, VT 마이너스 델타 V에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델타 V에서 전류를 비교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전류의 비율을 구하죠. on-off ratio. 이 세 가지 아주 중요한 특성이 이 그래프에 나타냈어요. 이 세 개 제가 보여준 그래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두 번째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 그래프로 한번 가볼게요. 아, 그리고 지금 살짝 좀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는 게 여기 부분에서 한번 꺾였어요. 그렇죠? Threshold 영역에서 꺾였는데 이 녀석이 왜 여기서 꺾이는지는 네, 다 다른 강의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 마지막 걸로 넘어가 볼게요. 얘는 위에 것과 다르게 원점을 지나죠. 네, 여기는 MOSFET 그림과 좀 같이 그려봐야 되는데 MOSFET의 그림을 예, MOSFET 이렇게 그릴게요. 한쪽으로 소스는 그라운드하고 뭐 게이트는 뭐 특정 오픈 브이지를 주고 여기다가 지금 전압 거는 거죠. VT. 예. 지금 요것도 똑같이 요 영역과 요 영역이 있어요. 그쵸? 전류가 증가하다가 증가를 멈추네요. 그럼 이 뒤에 영역, 이 뒤에 영역이 이름이 뭐죠? 여기가 saturation 영역이에요. Drain voltage를 점점 걸다가 saturation 영역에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또 관찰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saturation 영역에서 current가 그대로가 아니죠. Current가 계속 올라가죠. 사실 이렇게 그대로가 아니라 살짝 올라갈 거예요. 이게 뭐죠? 이렇게 올라가는 요게 channel length modulation. 그렇죠. 그래서 조금 네, 위에 것과는 달라요. 그리고 이 그래프가 생긴 모습이 요 위에 그래프보다는 조금 더 요 부분이 좀 누워 있어요. 이 부분이. 이 부분 기울기가 이 위에보단 누워 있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원점을 지난다. 사실 이 밑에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거는 없어요. 제 생각에는 반도체 하는 입장에서. 근데 진짜 중요한 요소, 여기서 뽑아가야 되는 요소는 지금 요 기울기예요. 네.
이 기울기가 대충 일정한 영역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할 수, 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 해서 이 부분에 있는 이제 소자를 저항 대신 쓸 수 있어요. 예. 실제로 반도체 소자를 만들 때 이제 우리가 보통 수동 소자는 PCB 기판에 박잖아요. 근데 그걸 브이엘에스아이로 만들게 되면 정말 소자 크기가 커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소자의 active 저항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항 대신에 요 영역에 있는 네, 저항 대신 요 영역에 있는 MOSFET의 drain current를 사용하게 돼요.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요 채널, 요 저항을 지금 쓰는 거죠. 근데 대충 소자 우리가 잘 만들면 이 부분이 대충 linear한 부분이 있더라. 그러니까 저항과 유사하게 작동을 하더라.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유사하게 생긴, 정확히 말하면 두 가지 유사하게 생긴 이 세 개의 중요한 그래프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요거 요것만 잘 쓰는 방법을 알아도 우리가 반도체 배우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상이고요. 다른 강의들에서도 조금 헷갈리는 개념 아니면 좀 수학적으로 유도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판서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